손흥민의 축구화 X19 플러스. X19 플러스의 첫 착용 느낌은 두꺼운 고무장갑을 신는 느낌이었습니다. 어퍼가 얇고 내부에 쿠션 소재가 거의 없는 수준이다 보니 축구화를 신고 있는 발이 쾌적하게 느껴졌습니다. 전작인 X18 플러스는 toe box 내부에 쿠션 소재가 넓게 있었지만 X19 플러스는 쿠션 소재가 발톱 부위에만 소량 적용됐습니다. 어퍼 소재는 발 모양에 맞게 늘어나주는 소재가 아닙니다. 겉보기엔 신축성 좋게 생겼지만 신어보니 신축성이 좋은 편은 아니었고 축구화 틀에 발을 집어넣는 느낌입니다. 단, 다행히도 발볼과 중족부가 타이트한 축구화가 아니다 보니 발볼이 조금 넓은 편인 리뷰어가 신었을 때도 저림 현상 같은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어퍼가 신축성 있게 늘어나진 않지만 딱 신었을 때 편안하다라는 생각을 들게 합니다. 타이트하게 발에 긴장감을 주는 축구화보단 발을 조이지 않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축구화입니다. 발등 부분은 강하게 힘을 주면 아주 미세하게 늘어납니다. 신을 땐 좁게 느껴지지만 막상 신으면 발등 모양과 높이에 맞게 발등을 타이트하게 잡아줍니다. 하지만 발등 부분의 소재가 질기고 클로칼라의 모양이 뾰족하다 보니 앞으로 전진할 때 이 부분이 접히는 느낌이 조금 거슬렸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많이 까다로운 편이 아니라 금방 적응했지만 사람에 따라 이 느낌을 불편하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은 클로칼라의 뒤꿈치 뾰족한 부분 역시 동일합니다. X19 플러스는 특히 뒤꿈치 부분을 잘 잡아주도록 설계됐습니다. 빠른 스피드를 위해서는 뒤꿈치 들썩임이 없어야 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신었을 때 뒤꿈치를 잡아주는 느낌이 좋았고 안쪽에 있는 두툼한 쿠션 덕분에 더욱 견고하게 붙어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outsole은 스피드 프레임 outsole입니다. 매우 얇고 가벼우며 유연한 편입니다. FG를 인조잔디에서 신었을 때 스터드가 날카롭고 공격적이라는 느낌이 들었고 길이가 조금 높게 느껴졌습니다. 인조잔디의 상태에 따라 착용했을 때 미끄러짐이나 스터드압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인조잔디에서 착용할 생각이라면 잔디 길이가 길고 충전재가 충분한 구장에서 착용하셔야 합니다. 인솔은 보통 수준의 인솔이 들어있습니다. 특별한 쿠션 기능은 없고 표면은 스웨이드 같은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표면의 소재 덕분인지 미끄럽지 않았습니다.
올댓부츠 리뷰어는 평소에 신는 정 사이즈로 착용했습니다. 중족부와 toe box 부분은 타이트하지 않았고 편안했습니다. 그리고 엄지발가락 쪽이 한 마디 정도 남았습니다. 하지만 5mm 정도 줄이면 중족부가 저릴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착용 리뷰어의 발 실측 사이즈는 마지막 총평 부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X19 플러스의 킥 느낌은 맨발 발등뼈에 공이 맞는 느낌이 생생하게 납니다. 얇은 한 겹이 발등을 덮고 있다 보니 맨발로 차는 것과 큰 차이가 없게 느껴집니다. 게다가 발등 부위의 소재가 고무처럼 질긴데 개인적으로는 이 소재의 탄성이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발등에 공이 맞았을 때 충격을 흡수하지 않고 그대로 튕겨내는 느낌이랄까요? 볼터치 느낌 역시 충격 흡수가 거의 없는 느낌이었습니다. 볼을 받거나 드리블할 때 맨발로 공을 받는 느낌이지만 발을 감싸고 있는 가피가 미끄럽고 질기다 보니 공을 발 앞에 붙인다는 느낌보단 미끄럽고 튕겨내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X19 플러스의 한 줄 평과 별점입니다. 올댓부츠의 한 줄 평, 별점, 리뷰어의 발 실측 사이즈를 참고해서 축구화를 성공적으로 구매하는 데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